이번 시간은 사 단원 소수의 곱셈 마지막 구십육 쪽, 구십칠 쪽 탐구수학 자연 속에 숨어있는 소수를 알아볼까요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준기가 자연과 관련된 책을 읽다가 자연 속에도 소수가 숨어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영양의 그림을 보며 자연 속에 숨어있는 소수를 함께 탐구해 봅시다. 자, 얘가 영양이죠, 그쵸? 영양. 영양은 영양가가 많을까요? 자, 크기 어깨 높이 약 이십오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먹이는 초식성, 그래서 풀이나 나뭇잎을 먹고 수명은 이십 년, 그 다음 서식지는 초원이나 사막, 삼림 요런 데 산다고 하네요. 자, 그림에서 디귿의 길이의 약 일 점 육 배인 부분을 예상하여 기호를 써보세요. 자, 그럼 디귿의 길이가 여기니까, 그쵸? 여기니까 자, 지금 여기에 일 점 육 배 정도 되려면 이만큼 길이가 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일 점 육 배는 약 일 점 오 배보다 조금 더 큰 거니까 이거의 절반 정도가 또 여기 붙어줘야겠죠? 거기서 조금 더 긴 거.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는 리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지금 디귿의 일 점 육 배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랬을 때 리을일 것 같다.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에서 영양의 몸 길이를 자로 재어 표를 완성하고 예상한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그래서 자, 자, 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을 재보니까 이 점 사 센티미터 재보면은 네, 이 점 사 센티미터가 맞죠? 그쵸? 그리고 자, 기역, 기역 먼저 머리. 자, 머리는 이 센티미터, 그죠? 이 센티미터. 그 다음 니은은 여기, 자, 니은은 육 센티미터, 그쵸? 그 다음에 리을은 음, 삼 점 구 센티미터네요. 그쵸? 삼 점 구 센티미터. 그랬을 때, 자, 이 점 사 센티미터이므로 디귿은 이 점 사 센티미터의 약 일 점 육 배를 계산을 해보면, 자, 이 점 사 곱하기 일 점 육을 해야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 분수로 고쳐서 십분의 이십사 곱하기 십분의 십육, 이거는 백분의 이십사 곱하기 십육 하면은 이십사에 십이, 백사십사에 그 다음 그대로 영 하나 붙고 그대로 써주면 되죠. 이, 사 해서 삼팔사가 나오는데 여기다 써주면 삼백팔십사, 그리고 소수로 고쳐주면 삼 점 팔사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 리을이 가장 비슷한 값이네요. 그래서 리을이 맞았다. 그래서 정답은 리을의 길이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십칠 쪽에 이 번 일의 그림에서 리을의 길이가 달라진다면 영양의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그려보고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자, 리을의 길이가 디귿의 길이의 약 영 점 팔 배이다. 그럼 디귿의 길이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 되니까, 자, 디귿의 길이 이 점 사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 되죠. 그러면 이 점 사보다 좀 더 작은 값이 나올 것이고, 자, 얘는 이 점 사 배니까 원래 이 점 사 곱하기 이 점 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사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 자, 십분의, 음, 여기다가, 자, 십분의 이십사 곱하기 십분의 팔이 되니까 백분의, 자, 백구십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일 점 구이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점 구이 센티미터 이렇게. 자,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점 사 곱하기 이 점 사를 해야 되니까, 자, 지금 보면 십분의 이십사 곱하기 십분의 이십사는 백분의, 자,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는 십육에 팔에 구십육, 그 다음에 사백팔십 해서 오백칠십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오백칠십육이 되고 이거는 오 점 칠육이니까, 자, 이러면 이제 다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오 점 칠육 센티미터. 자, 그러면 자를 사용해서 다리를 그리면, 자, 일 점 구 센티미터니까 한 요쯤에서 다리가 끊겨야겠죠. 그쵸? 이렇게. 그러면 다리를 또 그려주면, 자, 선생님 또 다리 이런 거 그림을 되게 잘 그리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자, 뒷다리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자, 그려주게 되면, 아, 그쵸. 다리가 되게 짧아졌죠. 거의 뭐 이거를, 어, 영양, 영양 고기 뭐 이런 식으로 이름 붙여주면 좋겠군요. 그쵸? 그 다음 얘는 오 점 칠육 센티미터니까 또 자, 오 점 칠육 한 요쯤 되죠. 요쯤. 어우, 예? 길죠? 자, 요렇게 아주 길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뒷다리도 또 디테일 살려서 이런 느낌으로, 자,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색칠도 한번 해주고, 자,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는 뭐 영양기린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면 좋겠군요. 자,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완성한 그림을 일과 비교하면 어, 많이 바뀌고 있죠, 그쵸? 그래서 영 점 팔을 곱했을 때는 원래 값보다 더 작아진다. 그 다음에 일보다 큰 이 점 사나 곱했으니까 두 배보다 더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 모습과 비슷한 동물이나 어, 여기 웰시코기, 그쵸? 음, 강아지 이렇게 쓰면 되나요? 웰시코기 이렇게 쓰면 되고요. 나 모습과 비슷한 동물은 기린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러한 동물과 영양의 차이점, 어, 다리가 짧고 다리가 길고 이렇게 차이점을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십육 쪽, 구십칠 쪽 탐구 수학을 마치고 이제 사 단원 소수의 곱셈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